안녕하세요, 경북대학교 학우 여러분. 국립대학 육성사업 홍보단입니다. 오늘은 경북대학교 동문선배 e-멘토링에 대해서 소개시켜드릴게요. 온라인으로 이어지는 선배와 후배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어 볼까요? 먼저 이 멘토링 프로그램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 총 네 가지 키워드로 설명이 가능한데요. 이름에서 유추할 수 있듯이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멘토링입니다. 개인 맞춤형으로 멘토 멘티가 배정되고 있으며 현직 전문가 동문들이 멘토로 참여하여서 다양한 실무 경험과 최신 트렌드를 제공합니다. 지속적으로 피드백도 받고 있는 프로그램이에요. 이제 어떻게 참여할 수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참여 과정에 대해 이야기해 드릴게요. 먼저 온라인 플랫폼을 이용해서 회원가입 및 프로필 작성을 해주셔야 합니다. 그 후 관심 분야를 선택하면 멘토와 멘티가 매칭됩니다. 그 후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멘토링을 통해 성장하실 수가 있어요. 멘토링 일지 작성 후 피드백 시스템을 통해 지속적으로 개선할 수도 있답니다. 큐 앤 에이와 취업 후기 게시판을 활용하시면 더욱 더 활용도 높게 멘토링을 이용하실 수 있어요. 이 멘토링에서는 어떤 멘토링을 하는지 궁금하실 텐데요. 크게 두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. 대학생이라면 누구나 하는 큰 고민인 학업과 취업입니다. 학업 및 진로 상담을 통해 전공 공부 방법과 대학원 진학 유무 등의 진로 고민을 상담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취업 관련해서는 업계의 트렌드와 전망을 공유하고 자기소개서와 면접 준비를 도움받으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e-멘토링이 가지는 장점에 대해서 간단히 정리해 보았습니다. 온라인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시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고 소통을 빠르게 받을 수 있습니다. 또한 폭넓은 분야에서 조언을 받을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며 이를 통해 인적 네트워크 또한 확장할 수 있습니다. e-멘토링을 통해 성공적인 멘토링을 이뤄낸 사례도 다양합니다. 학업 및 진로 상담을 통해 기업 인턴십 기회를 획득하기도 하며 연구원에서 창업으로 진로를 변경한 경우도 있었습니다. 취업 상담에서는 멘토의 모의 면접 도움을 통해 대기업의 최종 면접에 합격하기도 하였습니다. 이를 비추어 볼 때 e-멘토링의 효과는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을 정도로 긍정적이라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. 혹시 자신이 지금 화면에 이 다섯 개 효과 중 필요한 것이 있다면 e-멘토링을 통해 이뤄가 보는 건 어떨까요? 오늘은 e-멘토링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. 경북대학교 학생으로서 동문들에게 조언받으며 성장하고 발전하고 싶다면 이 프로그램에 신청하셔서 꼭 멘토링 지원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. 그럼 국립대학 육성사업 홍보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